안녕하세요. 작은 출판사의 책을 소개하는 편지다방입니다. 오늘 불안할 때 마시는 따뜻한 허브차와 함께 읽을 책은 스물 넷 찬란한 처음입니다.
불안할 때 먹는 따뜻한 허브차를 선택하셨는데 왜 이 음료를 고르셨나요, 오늘은?
아, 네. 이거 뭐 <laughs> 너무 방송용 말투 아니에요?
왜, 왜죠?
아, 네. 왜냐면요.
네.
이 책을 읽으면서 좀 그 불안했을 시기에 제가 떠올랐어요. 과거에 이 스물셋, 넷쯤에 대학 졸업할 당시에 이제 내 삶은 도대체 어떻게 꾸려나가야 되는가.
아, 네네. 네.
그때 굉장히 불안해서 불면증도 왔었거든요. 근데
음,
그때 그 느낌이 생각나는 책이었습니다.
그때 허브티를 드셨나요?
아니요, 이제 돌아가면 그때 허브차를 먹었어야 된다는 걸 알았겠지만 그때는 네, 그때는 그냥 잠을 못 잘 뿐이었고요.
아, 그때 나에게 주는. 아,
아, 오늘 얘기하는 이 스물 넷 찬란한 처음이라는 책은요, 윤채원 작가가 쓴 건데요. 어, 스물넷의 또래 다른 분들을 열 명을 인터뷰하고 만든 인터뷰집이에요. 그 책방에 들어온 책 중에 인터뷰집은 다 읽어보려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책을 또 고르게 됐고요.
지연님이 인터뷰 형식의 뭔가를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인터뷰집을 읽어보자라고 했던 거였는데 사실 제가 이 책을 읽고 싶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근데 뺏겼어요.
왜요? 왜, 왜죠? 이거 핑크색이라?
핑크색이라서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보니까 그 전에 리뷰했던 책도 완전 새빨간색이고 이번에도 완전 핫핑크색이긴 한데 이 최근에 이 책을 사가신 분이 계신데 그래서 어, 나도 읽어봐야겠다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네. 맞아요. 어, 어.
그래서 그랬던 거였고 그리고 지금 뭔가 그 어렸을 때 그런 엄청 불안해하고 처음 겪는 모든 것들에 두려워했던 시절이 지금 다 가버린 것 같아가지고
오, 지금은 이제 불안하지는 않으세요?
불안하긴 한데 지금은 그런 불안이 아니라 그때는 이제 앞으로 내가 뭐가 될 수 있을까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불안이었다면 지금은 어떻게 먹고 살까 약간 좀 더 현실적인 문제에 다가 있어서 내가 때가 탔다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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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 년 차이 안 나긴 하는데요, 사실요.
<laughs> 물이 들은 거죠.
<laughs> 네.
때가 탔다기보다.
그래서 아까 저한테 막 너무 방송용 말투로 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능글능글함이 생겨버렸다는 것에 대한 그게 있어요.
아, 오. 그러니까 고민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 스물셋, 넷 이때 대학 이제 졸업할 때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갖고 있잖아요.
응.
근데 그걸 나도 느끼고 내 주위 사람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뭐가 될지에 대한 어떤 약간 한계가 지어지지 않아서 두려움?
맞아, 맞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어떻게든 펼쳐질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조금 내가 뭐가 될 수 있을까를 살짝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선의 시나리오일 때 <laughs> 내가 아, 저 정도는 될 수도 있겠구나.
음,
읽으면서 좀 특이했던 게 그 사회초년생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아주 다양한 자, 직업군의 분들이 인터뷰로 오시, 나오시거든요.
음, 음.
근데 막 배우, 작가도 있고 쓰리디 아티스트도 있고 간호사, 아나운서, 그다음에 리서치 센터 연구원, 그다음에 수능, 수능 우수생이라고 표현한 게 나 진짜 슬프긴 했는데 대학생이라고 이제 네, 표현하신 분도 계셨고 교사, 어린이집 교사, 초등교사 이렇게도 있고 그래서 좀 엄청 진취적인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음. 아, 이 인터뷰 응하신 분들이
인터뷰어도 그렇고 인터뷰이도 그렇고 저는 돌이켜보면은 객기가 제 좀 삶의 원동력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
이 나이 때.
음, 네네.
내가 왜 안 돼? 약간 이런.
음,
<laughs> 근데 이분들은 좀 고민이 있어요. 직업적으로 좀 탐색한 게 느껴지고
아,
저는 그냥 당시에 아, 내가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글 쓰는 거? 그리고 나름 꾸준히 해온 게 글 쓰는 거밖에 없으니까 글로 먹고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이게 엄청 쉬웠어요.
음, 연결고리가 끈끈했네요.
네, 근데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큰 고민이 없었는데 이분들은 뭔가 자기에게 중요한 가치관?
네.
이런 거에 따라서 직업을 딱 고르시고 그리고 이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아,
직업에.
아, 네네네.
그런 게 좀, 어, 다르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저도 탐구 안 하고 그냥 해본 다음에 탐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나 스물네 때는
<laughs>
<laughs> 어, 저도 약간, 아, 일단 들여보고, 발 들여보고, 제거.
네, 네.
소거하는 형식으로.
어, 그리고 아니었네. <laughs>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어, 네, 저도, 저도, 저도. 저도 항상 이렇게, 그니까, 그, 어른들 말씀으로 이제 찍어 먹어봐야 아냐고 하시잖아요. 근데 전 찍어 먹어봐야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기 전에 뭐 모르지 뭐.
근데 항상 지연님한테 why를 물어보면 뭔가 뾰족한 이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철학과 왜 가셨어요? 물어봐도 뭔가 이렇게 특출난 이유가 있- 있었던 것 같진 않은 느낌이었는데.
어, 철학과는 왜 갔냐면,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가 그 자율전공이라고 하나요?
네.
그러니까 전공이 아직 안 정해져 있고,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일 년 정도 줬어요, 학교에서.
에, 네네네. 네, 네,
근데 그때, 어, 사학도 좀 들어보고, 국문도 좀 들어보고 이러면은, 와, 거의 못 하겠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소양이 좀 너무 있어야 됐어요.
아,
특히 사학 뭐 이런데.
음, 네.
그리고 국문 영문은 애들이 피 터지게 경쟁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자신이 없었어요.
아,
국문 영문에 들어가기에는 내가 그 치열한 경쟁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 있을까?
네네네.
이런 자신감이 좀 떨어졌고 사학은 이제 덕후가 너무 심하게 있어서 근데 그 예, 인문예술대학을 제가 다녔는데 거기에 이제 네 개예요.
음, 맞아. 역사 덕후 진짜 많잖아요.
철학과, 사학과, 그다음에 국문, 영문. 그러니까 세 개를 소거해서 남은 게 철학이었던 거예요.
음, 아, 그렇게 많, 선택권이 많진 않았네요. 처음부터.
네, 네. 그리고 철학 끌, 그러니까 저는 항상 삶이 이래요. 철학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고 <laughs> 소거하고 남은 거.
어, 그니까. 너무 다르잖아, 이 책에 나온 사람들이랑.
그래서 어, 이분들을 다 한 번씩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 살짝 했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 작가님, 윤채원 작가님한테도 뭔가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 열 명을 고른 이유와 일단 직업군이 다양해서 좀 이렇게 픽하신 것 같긴 한데, 네, 이 열 명을 모은 이유와 그리고 이 기획을 시작하고 또 마치면서 자기는 어떤 생각 정리를 했는지
네. 네. 아, 네. 음,
이 작가님에 대한 게 좀 더 궁금해지는 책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책방에 놀러 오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제주에 있는 파랑책방으로 놀러 오세요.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그 인터뷰이들이 내 또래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이런 거를 요청받는 부분에 이제 이렇게 크게 글씨가 들어가요.
음, 네.
근데 줏대를 가지세요라고 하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줏대를 가져라.
와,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어,
공주 뭐라고 하죠? 약간 공, 생정? 그런 훈녀 생정 이런 거 있잖아요.
아, 훈녀생정.
그런 거 생각났어요.
와, 옛날 사람 같아요.
<laughs> 줏대를 가지고 살아 공주야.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뭔가 좋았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남일에 간섭하는 사람이 세상에 되게 많고, 이렇게 뭐라고 한 소리 하다가 나중에 이제 또 잘 되거나 하면은 또 태도가 바뀌어요.
어... 아, 너 잘 될 줄 알았어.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니까. 그래서 줏대를 그냥 가지는 게 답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과정의 일부로 바꿔라. 이게 이제 그 윤채원 작가님이 자문자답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글이거든요.
음, 네.
근데 뭔가 이것도
아, 아직 결과가 안 나는 걸로 다시 바꾸라고.
네, 그쵸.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실패했거나 성공했거나 이게 아니라, 어, 아니, 아니, 이건 과정 중에 일부인데, 그쵸.
어, 너무 좋은 말이다. 어, 저 지난 실패들이 계속 떠오르는데요.
생각해서,
그게 다 과정이었군요.
음, 그럼요. 그래서 저는 실패라고 안 해요. 시도.
음, 시도. 하나, 여기 한 말씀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시도하라.
어, 근데 나는 돌아가 보면은 스물네 때 만약에 나한테 이런 거 물어봤으면 못, 못 말했을 것 같아요.
네.
이 한마디 만약에 내 또래들한테 할 수 있다.
아, 음, 저도 그때 생각 없이 살았던 것 같은데.
어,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었던 것 같은데.
아니, 빨리 대학 졸업하고 싶어가지고.
저도요. 왜요? 왜 빨리 졸업하고 싶었어요?
아, 공부를 더 하기 싫었어요.
아, 오, 그 되게 직관적인 이유다.
네. 만약에 한다면은 다른 과 공부를 하고 싶지, 국문학은 여기까지만 하면 됐어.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야. 저는 한우물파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래도 뭔가 그런 지적 탐구에 대한 욕망이 있으니까 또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많은 걸 탐구하시면서 왔잖아요.
네네네. 네, 할머니 대학생이 되는 게 꿈입니다.
음, 내가 한마디 할 수 있다면은 난 뭐라고 할까나? 그냥
지금 나이 또래에게 한마디 한다면.
지금 나의 또래?
네.
대충 살자.
대충 살자. 어,
인생 한 방, 막 이런 거.
인생 한 번? 안 될 것 같은데. 책이 못 실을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저희 인터뷰에서
어, 만약에 뭔 말할 거예요? 또래한테 할 수 있으면 지금 또래.
저는 꿈을 꾸고 살라고 하고 싶습니다.
어, 어, 뭐야? 무슨 히딩크예요?
왜냐면 제 주변에는 그냥 이제 적당히, 사실 그게 답일 수도 있는데, 적당히 이제 취직해서 살, 살다가 그 일이 자기랑 맞는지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은 사실 깊이 하진 않는 것 같고, 그냥 이제 월급 적당히 주면은 거기 맞춰서 살다가 나이가 되니까 이제 결혼하고 그렇게 사는 것 같아서 제가, 제가 이제 기억에 나는 그 친구들의 학창 시절 모습은 되게 반짝반짝한 아이들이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네. 네. 아, 음,
목소리가 진짜 옥구슬을 굴러가는 것 같은 친구가 있었어요. 합창단을 같이 했는데 노래를 너무 잘했거든요. 노래도 잘하고 목소리도 이미 음색이 타고나서 그냥 동요 부르는 목소리 있잖아요. 그런 목소리가 그냥 평소에 말할 때도 나와요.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그 대학교에서 별명이 심지어 아이유였고 뭐 그런 시절을 보냈는데 막상 이제 졸업할 때 되니까 전공이랑 아예 상관없는, 그러니까 물론 실용음악과 간 것도 아니고 했는데 대학 가면서 한번 꿈이 좌절되고 그 다음에 졸업하면서도 그냥 이제 돈 빨리 벌 수 있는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 항상 그 나랑 같이 꿈꾸던 시절이 있었는데 왜냐면 야자 시간에 야자 끝나고 나서 그 친구랑 같이 화음을 맞춰보고 싶어서 학교에 그런 통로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위에는 유리로 되어 있고 되어 그 그런 돔 형태의 그 공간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
거기서 노래를 불렀어요, 밤에. 늦은 시간에.
우와.
그래서 그 시간 그 화음이 울리면서 내가 그 음, 노래의 일부가 되었다는 그 감동이 있었거든요.
음, 낭만 가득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소리가 아름다웠던 거는 내 목소리 때문이 아니라 걔 목소리 때문이었는데.
아, 그래도 둘이 같이 하니까, 이렇게, 네.
네, 그래서 그, 그 꿈을 저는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그, 그 꿈을 가지고 있던 친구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 지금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어, 저 최근에 그 기안팔사랑 침착맨이랑 같이 서로 인생 컨설팅을 <laughs> 해주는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이제 기안팔사는 본인의 이제 욕망이나 욕심이 아직도 있어서 야망이 아직도 있어서 되게 그 그림 작가로도 인정받고 싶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앞으로도 많이 넘었지만.
네. 음.
근데 침착맨은 완전 반대로 별로 그런 게 없대요.
아, 그러니까 완전 그림 안 그리지 않아요, 이제?
네, 자기는 뭐 육 년 전에 마지막으로 그렸고 그 그림 작가로서 인정받고 싶지 않고 무시하면 그냥 무시당해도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더 이상의 어떤 의지가 없다는 식으로.
음, 오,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를 보면서 느낀 건데, 거기 다른 사람, 다른 출연진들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약간 몸을 사리긴 하거든요.
네. 어,
근데 기아는 아무 데나 진짜 가서 그, 거기에 있는 현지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엄청 먼, 멀고 가기 힘든 오지에 가서 탐험을 하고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왜 대상을 받았는지 알겠다. <laughs> 저렇게 하니까 상을 받는구나.
근데 되게 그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보면은.
그 나이도 제일 많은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지낼 때 보면은 그렇게 몸을 사리지 않는 게 되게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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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상과 이 인터뷰집과 함께 보면서 나는 어디쯤에 머물고 있고 이 두 캐릭터 중에는 누구와 가깝고 이 열 명의 인터뷰 중에는 누구와 가깝고 이런 걸 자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 음.
그러면서 또 줏대를 가지세요라는 <laughs> 그 말이 좀 크게 한마디로 와서 울림이 있었다.
음. 음. 이제 편지를 읽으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네. 음, 네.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그 얀이라는 친구한테 편지를 썼는데요. 이 친구랑 대학 시절에 좀 뭔가 괴로워했던 거를 <laughs> 많이 나눴던 게 책을 읽으면서 생각이 나와가지고 얀한테 썼습니다. 이 책에 이야기를 담은 사람들은 네 모습 같아. 어떻게든 자기 삶을 잘 만들어 보려고 애쓰는 게 보여. 나도 그런 날이 있었는데. 물론 다량의 반항심과 소량의 진심이었지만 이제 그 열정은 다 어디로 갔을까? 얀, 있지. 고백하자면 나는 다른 곳으로 갈 수 없이 발목 잡혀 자리를 지키고만 있는 것 같아. 어떠한 호기심도 기대도 없이. 그냥 할 줄 아는 게 글 쓰는 거니까 말이야. 예전에 선배들이 배운 게 도둑질이란 말을 빗대 너도 얼른 도망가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그 말이 자주 생각나. 어린 날 내가 가장 두려워했던 게 바로 이런 거였어. 권태. 영원한 권태와 그마저도 괜찮아 하는 나. 그래도 네가 발버둥 치는 걸 보면 조금 정신이 들곤 했었다. 섬에 오니 그런 모습을 보긴 어려워졌지만 그런 중에 이 책이 미약하게나마 내 마음에 돌을 던진 것 같아. 너는 이럴 때 어떻게 했어? 그냥 뚫고 나가는 수밖에 없다는 건 알아도 자꾸만 기대고 싶어지는 마음이야. 다시 연말, 여전히 얀을 그리워하는 지연씀.
와우.
네, 전문은 위아파랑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요.
네.
편지다방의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다음 책을 네, 소개해볼까요?
다음 책을 <laughs> 네, 다음 책은, 다음 테마는 저희가 시집으로 잡았는데요. 그 시집을 전문으로 출판하는 출판사가 있긴 한데 그냥 이제 개인적으로 시를 쓰시는 분들 책을 선정해봤고, 저는 별치읒치읒 작가님의 세 번째 책인, 어, 별치읒치읒 셋을 선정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유한 작가의 시집인 아름다운 것을 따라갔다를 채은님 다음에 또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편지다방은 작은 출판사의 책을 모두 읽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